이제 라면 먹어야 되는데. 아, 피곤하다. 내일 출근 잘하렴. 형은 쉰다. 강태를 때릴까? <laughs> 승열이 형 쉬어요? 좋겠다. 제 초대를 받아 주십시오. 삼동아, 이제 형 가도 되니? 내일 금요일이니까 내일 많이 할게.
페브릭님 별풍선 2개 꾹꾹꾹. 기한이가 이제 일을 하니 형이 기분이 좋구나 고맙구나 히읗.
<laughs> 승열이 형, 일하니까 좋아 내가? 형이랑 많이 못 놀아주잖아. 승열이 형. 너가, 아, 김삼동 다이어트요? 우리 승열이 형이랑 많이 놀아줘야 되는데. 우리 승열이 형 갈 데 없는데. 제가 늘 죄송합니다. 우리 승열이 형. 더 잘해드려야 되는데. 승열이 형 미안해요. 제가 내일은 좀 오래 할게요. 형님 내일 또 쉰다니까. 어떻게든 뭐. <laughs> 우리 승열이 형 결혼 언제 하지? 결혼식 날 가야 되는데. 승열이 형이 먼저 가야 되는데. 설마 승열이 형 결혼식에도 안 오겠지, 승열이 형. 설마 안 오겠어. 승열이 형 나 대낙.
페브릭님 별풍선 2개 꾹꾹꾹. 왜 그러니 이제 자렴 어여 출근해야지 히읗.
<laughs> 자꾸 출근시켜. 승열이 형 대낙 돼요? 삼동아, 삼동이 어딨어? 승열이 형 PC방 몇 시까지 있을 거야? 우리 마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동이 뭐하고 있어? 아니야, 삼동아 막게임하고 가자.
할래?
다음 편이 기대되지 않는 예상 가능한 엔딩만 남은 로맨스도 뭣도 아닌 나의 부동의 첫사랑.
삼동? 쌤, 혹시 리턴도 5에서 5카에서 6카 가려는데 오버를 몇 가지 몇으로 하는 게 좋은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재료를 어떤 걸 넣어야 되냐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마왕님? 삼동님 혹시 그거 재료 몇으로 해야 돼요? 리턴도? 112? 이거 근데 마왕님 이걸로 보면 돼요. 이거 강화 있죠? 강화 눌러가지고 소모 선수 구매, 그리고 여기서 이런 거 있잖아요. 0.5에서 뭐 한 칸 정도? 이런 거 오버를 맞춰가지고 뭐 6에서 6카, 7카 이런 거 다 봐서 재료가 싼지 안 싼지 이런 거 다 확인을 해서 하시면 돼요. 1, 2 뭐 이런 식으로 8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게 하시면 돼요.